길다.
아마도 한식 위주로 많이 드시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양식이나 일식 정도로
아, 그렇죠, 그렇죠. 아하. 또 지중해 음식 중에 좋은 게 많죠.
지중해까지 가기 전에 댓글에서는 뭐 지중해식 투움바 파스타도 일단 나오고 있고,
네. 지중해식 마라샹궈는 거짓말하고 있네. <laughs> 저거는 그냥 단어가 안 맞잖아요. <laughs> 지중해식이랑.
유아유아 병아병아.
우아우아.
네, 반갑습니다. 저희 저번에 한번 4월 월간 메뉴를 추천드리는 콘텐츠를 한번 우리 우창윤 선생님과 했었는데, 이번에는 진짜 너무나 오랜만에 돌아온 황금 연휴입니다.
네.
이번 추석이 10월 10일 금요일에 연차를 쓰면은 열흘을 쉴 수가 있는 황금 연휴더라고요.
아, 맞아요. 와, 진짜 너무 세다. 예. 사람들이 또 추석 때 진짜 많이 드세요. 그리고 거짓말처럼 이제 그 당뇨병 같은 거 보잖아요. 그러면 그 이후에 진짜 안 좋아져서 오셔요. 진짜로. 되게 신기하죠.
근데 사실 뭐 제가 질문을 드리긴 했지만은 아직 인사하시기 전에 많이 드신다부터 말씀부터 해주셔가지고 인사 한 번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 <laughs> 아니, 아니. 근데 좋은 날이니까. 예. 아, 안녕하세요. 저는 내분비내과 전문의 우창윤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힘든 걸음 해주셨는데, 근데 솔직히 이거는 그러니까 모든 사람 평균으로 냈을 때 추석 끝나고 나면은 최소 1, 2kg 쪄서 오는 거는 거의 좀 약간 정설인 것 같아요.
아, 네. 네. 음. 심지어 거기에 부종까지 생겨요. 왜냐면 이게 추석이라는 게 옛날에는 정말 너무 좋은 날이었잖아요.
네.
근데 우리가 옛날처럼 힘들지 않은데 <laughs> 이상하게 그 문화가 남아 있어가지고 정제탄수화물이랑 과당을 진짜 많이 먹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인슐린 많이 나와서 부종까지 생겨서 사람들이 와요.
근데 말씀하신 게 맞습니다. 사실 예전에는 우리가 이제 농경사회고 막 그랬을 때는 이제 농사를 다 짓고 추수를 끝내고 난 다음에 아, 우리 정말 고생했다, 맛있는 거 한번 먹어보자 하는 명절이었는데,
맞아요. 예. 예. 아, 그리고 냉장고도 없으니까 그때만 <laughs> 먹을 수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우리 1년 내내 먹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건 이제 계속 남아 있는 거죠.
그 어떤 그 풍습 문화만 남아 있어가지고.
그니까, 그니까.
자, 이제는 본격적으로 오늘 2025년 추석 황금 연휴 메뉴를 저희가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여러분 선생님께서는 뭐 이거는 먹지 말아라, 저희가 약간 추천 메뉴, 금지 메뉴 이렇게 두 칸으로 한번 나눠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아, 추석 음식 위험한 거 많죠. 네.
10월 3일 개천절, 요때부터 이제 휴일 시작인데, 저는 요런 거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열흘 정도 되는 이 연휴 동안 아마도 우리의 명절 추석이기에 한식 위주로 많이 드시게 될 겁니다.
와, 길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10월 3일만큼은 한번 양식이나 일식 정도로 이제 fresh를 한번 해보고 들어가는 게 어떤가.
아, 그렇죠, 그렇죠. 아하. 음. 또 지중해 음식 중에 좋은 게 많죠.
지중해까지 가기 전에,
<laughs> 너무 멀리 갔나요? 예, 예.
지중해는 제가 뭐 사실 잘 뭐 그리스 이쪽이잖아요.
예, 예, 그 연안에 좋은 음식 되게 많아요.
뭐 초록색 풀도 많고 그래서 저는 양식으로 요런 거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예, 예, 뭐 생선도 많고.
지중해식일 수도 있겠네요.
농어구이?
식.
콤비네이션 피자인데 토핑, 그러니까 뭐 지중해식일 수도 있고 뭐 약간 뭐 연안식일 수도 있겠지만 콤비네이션 피자를 왜냐면 요때 먹어줘야지 연휴 내내 우리가 한식을 먹다 보니까.
<laughs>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게 있나? 아,
근데 뭐라고 하셨어요? 농어구이라고 하셨어요?
네.
농어구이가 뭐예요?
<laughs> 농어를 구운 거죠. <laughs> 네.
근데 이게 왜 그건 좋아요? 농어구이는?
이 기본적으로 생선구이들이 진짜 좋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먹어서 진짜 맛도 있고 몸에도 좋은 게 뭐가 있냐 그러면은 생선구이.
생고.
네.
댓글에서는 뭐 지중해식 투움바 파스타도 일단 나오고 있고,
지중해식 마라샹궈는 거짓말하고 있네. <laughs> 저거는 그냥 단어가 안 맞잖아요. <laughs> 지중해식이랑 샹궈라는 단어가 안 맞잖아요.
지중해. 근데 애초에 지중해식이라는 거의 정의가 뭐예요?
그러니까 그쪽에서 많이 나는 그 식재료들이 있어요.
특색이?
뭐 견과류, 복합탄수화물, 그리고 뭐 올리브유, 그리고 이제 여러 이제 그 루꼴라 같은 채소들, 그리고 이제 생선 같은 것들.
요거는 그럼 제가 이렇게 적었는데 요런 거는 금지로 일단 올리고, 지중해식 농어구이 말씀하셨나요?
예, 농어구이 좋죠.
그러니까 이제 한참 한식을 계속 먹어야 하니 그 전에는 약간 우리나라 음식이 아닌 걸로.
예. 그리고 뭐 올리브나 뭐 치즈 같은 걸 이용한 요리도 너무 좋고.
여러분께서 좀 추천해 주신 거, 여러분 댓글 이거 그거는 드시면 안 된다는 의미로 지중해식 아까 뭐 처갓집도 있었고요.
지중해식 처갓집이 있어요?
국제 결혼하시게 되면은 처갓집이
처가가 지중해식 지금 그리스 분이랑 결혼하셨나?
지중해식 뿌링클 뭐 이런 것도 말씀해 주시고, 그 개천절에 먹을 수 있는 음식 하나만 더 추천해 주세요.
아, 개천절.
휴일의 시작이기도 하고 개천절 또 하늘이 열린 날이기도 합니다.
제가 이번에 그 튀르키예 갔다 왔는데 거기에서 먹었던 닭고기 요리들 되게 맛있었거든요.
이름이
그냥 케밥류 중에 닭으로 된 것들도 있어요. 그냥 케밥이라는 건 원래 기본적으로 그냥 열을 이용한 고기 요리를 뜻해요.
케밥도 괜찮나요?
그래서 그냥 닭고기를 뭔가 그냥 구운 거를 다 그냥 케밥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항아리 케밥 이런 거 이제 튀르키예에서 많이 먹죠.
항아리 케밥? 항아리 케밥.
그런데 튀르키예 음식의 특징이 디저트류는 되게 달잖아요. 디저트류는 되게 단데 얘네가 신기한 게 음식류는 안 달아요. 음식은 우리나라는 설탕을 되게 많이 치잖아요.
그 말 맞아요.
그런데 이 튀르키예 사람들이 음식에는 설탕을 별로 안 쳐요. 음식은 그래서 단맛이 별로 없어. 근데 우리나라에선 막 소스를 되게 많이 치는데 소스 없는 케밥류는 괜찮다.
다음 날 이제 토요일이고 아직 본격적인 추석 전이에요. 그러니까 추석이 좀 약간 껴있는 주말 뭐 이런 느낌인데, 그러니까 근데 보통 여러분들 언제 내려가세요?
예, 예.
이제 목요일이나 금요일에 많이 가시나?
금요일 날 빨리 가야 덜 막히지 않을까 싶은데.
금요일 날 빨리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목요일에 좀 퇴근하고 이제 좀 늦게 출발하시는 분들도 아마 계실 것 같고.
예, 예. 음.
그러면 가서 이제 고향 집에 <clears throat> 있는 거라고 가정을 할게요.
네. 아, 좋아요.
고향집에 이제 가가지고 맞는 첫 번째 날입니다.
음.
그럼 요때쯤부터 이제 아마 이제 집에서 이제 부모님께서 음식을 해주시는 경우도 있을 거고 약간 집 음식을 많이 드시게 될 것 같긴 한데, 아, 잡채!
그렇죠, 그렇죠. 음.
잡채 정도는 이제 제사 음식이 아니어도 이렇게 차례 음식이 아니어도 해주시니까 잡채 뭐 이런 거 한번 해볼까요?
아, 예, 예. 잡채는 진짜 왜 이게 반찬류인지 모르겠어요.
제일 좋아요. 왜?
왜 이거 <laughs> 우리는 쌀밥이잖아요. 이 쌀밥도 탄수화물인데 잡채도 메인이 당면이잖아요. 고구마 전분으로 만든 탄탄이어가지고 저는 약간 잡채나 이 뭐야 감자 썰어가지고 해놓은 거 있죠. 그 감자가 예, 이런 것들 왜 반찬인지 모르겠어요.
감자채 볶음.
이거는 거의 밥류인데, 그러니까 잡채를 드실 때는 밥을 좀 적게 드시면 좋겠다.
아, 그러니까 선생님 말씀 그건 거죠. 잡채 먹자 하면서 이제 부모님이 어머님이 이제 잡채 먹자 했는데 잡채만.
예, 그쵸.
그러면 이제 온 가족이 모여서 잡채 그 한 그릇 있는 거를 그냥 젓가락으로 표정 없이 그것만 이제 없이 잡채.
굳이 밥이랑 같이 있는 먹는 것보다는
그러면은 잡채는 일단은 금지로
아예 금지는 아니고 주시면은 밥량을 좀 줄이자.
밥량을 좀 줄이는 걸로.
예, 밥량.
아, LA 갈비나 좀 그래도 좀 사시는 분들이 이제 갈비찜이나 LA 갈비 같은 거 좀 많이 해주시는데.
예. 아, 예. 근데 갈비찜이 진짜 맛있긴 한데 그거를 설탕에 이제 재워놓는 거거든요. <laughs> 이게 전날 그 달달한 맛을 위해서 이거 저 농담 아니고 이거 먹은 다음에 가족끼리 가만히 그 집에서 TV 틀잖아요. 5명 중에 3명은 꾸벅꾸벅 졸기 시작해요.
아, 혈당이 와서 그렇긴 하지.
<laughs> 혈당이 확 올라오면서 꾸벅꾸벅 졸기 부교감신경 올라와 졸기 시작해요. 그러지 마시고 밥 먹었으면은 바로 나가서 가족끼리 1시간 정도 산책을 하시면 좋겠다.
너무 좋은 방법인데 자칫 추석에 그렇게 가족하고 이렇게 걸으면서 오랜 시간 보내면은 싸움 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에이, 집 안에 있어도 위험 정도는 비슷해요.
예, 그렇기는 하지만.
예, 오히려 밖에 있어야 이게 주변에 어떤 저거 뭐야 저거 환기되지 안에 있으면은 그래도 여기서 어떻게 지내니? 야, 너 취직은 했니? 너 그래서 결혼은 언제 할 거야? 이게 이야기가 자꾸 내부로 가니까 갈비찜이.
선생님, 근데 저 아까도 궁금했었던 건데 갈비찜 이렇게 먹어.
음. 음.
그러면 밥 먹고 한 30분 1시간 뒤에 다 TV 보면서 꾸벅꾸벅 졸고 있어. 이거 나쁜 겁니까? 그거 진짜 행복한데?
아, 근데 그거에서 우리가 너무 즐거움을 쫓으려고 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이게 뭐가 되냐면 내가 가족끼리 만났어.
응.
가족끼리 만난 건 너무 좋은 거잖아요.
네.
근데 이 너무 좋은 것과 이런 꾸벅꾸벅 조는 게 자꾸 연결이 되면은 난 가족만 보면은 이런 꾸벅꾸벅 조는 만족감을 얻고자 하는 게 조건화가 된다고 해요.
조건아가?
예, 그래서 가족 만나서 좋잖아.
응.
그러면은 좀 나가서 산책을 하는 또 다른 어떤 행동이랑 연결을 시켜야지 너무 이 가족과 만난 것, 난 이거 이럴 때 혈당 스파이크 와서 졸아야 돼. 이걸 자꾸 연결시키지 말자. 그러면은 부모님만 보면 이제 갈비찜 먹고 싶어지는 거예요.
그게 좋은 거 아니에요?
갈비찜 먹고 밖에 나가고 싶어져야지.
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럼 갈비찜하고 LA 갈비 중에 뭐가 더 안 좋아요?
아, 그래도 이게 LA 갈비는 좀 많이 타요. 우리가 굽다 보면은.
맞아.
그래서 뭐 양이 중요하긴 한데 찜으로 하는 게 그리고 갈비찜은 기본적으로 또 다양한 식재료를 많이 넣잖아요.
거의 뭐 당근이나 뭐 밤도 넣고 뭐 이렇게 많이.
당근, 밤도 이게 <laughs> 하나하나가 탄수화물이 꽤 되거든요.
밤이? 밤이 왜 탄수화물이야? 잘못 알고 계시네.
밤?
밤이 왜 탄수화물이야?
밤 저희가 그래서 한 번에 먹을 때 한 먹어도 한 4개 정도까지만 드시라 그래요.
밤이요?
네, 4개, 5개. 게다가 거기에 들어있는 밤은 이 갈비찜의 국물을 흡수한 거잖아요.
양념이 싹
그러면은 그거는 진짜 한 서너 개 먹으면, 한 네다섯 개 먹으면은 밥 한 공기 먹은 정도 칼로리 나올 거예요.
맛돌이.
게다가 그게 다 이제 설탕이랑 탄수화물이어가지고
밤 4개 먹으면 밥 한 공기라고요?
그게 그 국물을 얼마나 흡수했냐에 따라 다른데, 예, 밤 하나가 칼로리가 한 4, 50 정도 되지 않나요?
진짜로? 에?
한 50, 60?
아니 다이어트 하는 사람도 보통 밥 많이 먹잖아요.
예. 아, 좋지 않죠, 살치.
진짜로?
예, 왜냐면 단백질 함량은 높고 탄수화물 위주여가지고.
갈비찜을 먹되 먹고 산책.
산책, 산책.
일요일에는 뭐 먹지? 아 근데 그거 좋은데 선생님.
뭐가 좋아요?
낮술 때리는 거 좋은데 이렇게 연휴 많을 때.
아, 가족끼리?
예.
그거 싸워요, 그러다가. <laughs> 술 드시면.
아니 그렇게 몇 번 봤어요.
<laughs> 예, 예.
정종 먹고 싸우는 집 몇 번 봤어.
아, 싸워.
잠깐만, 아직 추석 전에.
탄산수? 술 대신에 탄산수를 이제 부모님께 한번 소개해 드리는 거예요. 이런 게 있다.
요때쯤엔 진짜 좀 약간 저녁 메뉴로 골라볼게요. 다 같이 뭐 맥주 한 잔, 뭐 소주 한 잔 하면서 먹을 수 있으면 여러분들 추천 한번 좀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아, 음, 음.
대창 같은 것도 괜찮은데 밖에 나가가지고.
아, 대창. 그러니까 이럴 때 뭐 명절에 뭐 대창 가족끼리 먹는다. 사실 그 정도의 빈도는 괜찮아요.
엽떡도 괜찮은데 선생님.
엽떡? 굳이 떡을?
굳이 떡이라뇨? 송편도 먹는데 추석에.
그러니까 송편도 먹을 텐데 엽떡은 진짜 이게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아 엽떡
왜냐면 이게 엽떡은 아시다시피 설탕이랑 정제 탄수화물의 조합이거든요.
그러면 선생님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요거 넣겠습니다.
네.
이번에 저당 엽떡이 나왔어요.
저당 엽떡이 있어요?
낮을 저, 당, 당이 낮은 엽떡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게 당이 낮은 거랑 탄수화물 양은 좀 다르거든요. 탄수화물 양을 봐보세요 한번.
보지 마세요.
네. 왜냐면 이게 당류랑 단순당이랑 이 탄수화물은 좀 달라요. 그래서 탄수화물 함량을 한번 봐보시죠. 왜냐면 떡인데 탄수화물 함량이 낮을 수가 없어요. 게다가 떡은 기본적으로 이거 어떻게 만들어요?
저는 근데 추석 당일 전날은 제 목적은 겁니다.
네.
오랜만에 만난 우리 가족 및 친지와의 친목 도모예요. 근데 그러려면은 이제 음주가 좀 들어가면 아무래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한 건데, 그러면 선생님 말씀하신 거 받아서 요거 어떻습니까?
음, 음, 음.
요거 괜찮은데?
찜닭은 단맛이죠. 차라리 옛날 치킨 먹어. 옛날 치킨.
그거는 괜찮아요?
차라리 찜닭보단 낫죠.
한 마리 통닭 그거?
예, 예, 그것보단 낫죠. 그러니까 그거는 기본적으로 소스 없죠. 그리고 기름도 좀 많이 뺐잖아요.
그건데 그거 소금 찍어 먹는데 그거는 괜찮아요?
아이, 가족분에 뭐 고혈압 있으신 분 있으면 소금 좀 적게 찍어 먹으라 하면 돼요.
아, 그거까지는 또 유연하시게.
예, 그러니까 예, 근데 술이 들어갈 거면 옛날 치킨을 너무 이렇게 가족끼리 모였다고 너무 넉넉하게 시키면 안 돼요.
그러면은 5인 가족 기준 몇 마리 정도?
다 먹게 돼. 5인 가족 두 마리?
그래요? 두 마리?
5인 가족 2마리? 아니, 이게 뭐 지금 뭐 닭 얘기하는 거예요? 뭐 독수리 얘기하는 거예요? 칠면조 얘기하는 거예요? 뭐 꿩 얘기하는 거예요? 5마리면 왜냐면 그러면 싸움 나는 게 다리가 4개고 2마리 반도 되죠.
아, 다리가 네 개여서 그러면 두 마리 반. 두 마리 반, 두 마리 반.
그리고 이제 드디어 추석 당일날입니다.
예.
일단 전하고, 근데 전도 우리가 세밀하게 가자고. 저는 선생님 뭐 좋아하세요?
아, 전
전 동태전 좋아하고 조개전 좋아합니다.
육전, 육전이랑 동태전.
육전
동태전은 바로 한 거.
정말 맛있어.
동태전은 바로 한 거, 그리고 육전은 뭐 시간 지나도 맛있고.
소금간 살짝 해가지고. 육전 맛있고. 아, 산적!
아, 산적은 약간 그 안에 뭘 넣느냐에 따라 좀 많이 다른데.
산적! 그렇지. 고기 아니야 산적은?
고기랑 야채. 저는 개인적으로 게살은 별로 안 좋아하긴 해요. 그 보면 크래미를 많이 넣어요. 게살, 맛살 같은 거.
잠깐만, 제가 산적을 조금 오해하고 있나? 산적 그림 한번 찾아볼게요. 저는 요거를 생각했는데 요거 말고 요거.
아니라, 그거 말고. 예, 예, 예.
아, 너무 맛있어 이거.
아, 맛있긴 하죠. 맛있긴 한데 이게 저는 이 크래미가 전 차라리 고기가 낫고 크래미 이거는 생각보다 좀 탄수화물 함량이 많아요. 저 크래미가. 그래서 맛살은 나 좀 뺐으면 좋겠다. 그냥 야채 고기, 야채 고기 좀 크기 작게 해가지고.
몇 년생이시라고 하셨죠?
저 84.
형 이게 근데
예, 예. 색깔 내려고 솔직히 당근 넣어도 되지 않을까?
무슨 말, 크래미 얼마나, 이게 크래미가 반 이상이에요 진짜. 이거 봐봐, 여기 2개 넣었잖아요.
아니 그니까 이게
소고기보다 맛있다니까 크래미가.
근데 이게 봐봐 봐봐 이게 산적이요. 생각보다 이게 칼로리 되게 높아요. 산적이.
자, 일단 첫째, 생각보다 칼로리, 우리도 칼로리 높은 걸 일단 알고 있고, 그리고 요거 많이 들어가요.
예, 예. 예, 예.
솔직히 이거 다
그래서 아, 왜냐면 이게 진짜 위험한 게 여기에 크래미가 들어가게 되면은 이게 기본적으로 밀가루에다가 이 여기에 크래미는 절반은 탄수화물이에요. 절반은 절반 탄수화물이어서 기름진 맛과 이게 탄수화물이 같이 들어가는 거긴 해요. 그래서 맛은 있는데 더 많이 먹게 될 확률이 높아요.
아, 더 많이 먹게 된다.
더 많이 먹게 돼서 채소를 이렇게 해놓은 게 제일 좋거든요.
아.
산적에서는. 산적의 장점은 채소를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선생님 그럼 메뉴 골라주세요. 이 산적 5개나 4개 중에 뭐뭐 들어가야 될지.
저는 그래요.
단무지도 넣어야 되는데, 단무지.
단무지 굳이 거기 단무지? 당근도 좋을 것 같고 파 좋을 것 같고 그래.
당근, 파, 단무지, 고기.
예, 좋아. 단무지까지. 그리고 고기. 그럼 딱 됐네. 딱 네 줄이 완성됐어. 그러니까 나는 여기 굳이 햄이나 크림이나 안 넣었으면 좋겠어. 솔직히 내 바램이야.
만약에 부모님께서 우리 1년에 하루 있는 명절에 우리 자녀분들에게 당근, 파, 단무지 이렇게 들어간 산적은 거기까지, 요거는 넓은 의미에서의 학대입니다.
예. <laughs> 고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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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까지.
그러니까 이게 크래미도 들어가고 크래미도 2개를 깔아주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빼야 될 게 뭐 있을까요?
<laughs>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예.
좀 위험한 것들.
아, 송편. 송편은 진짜 저는 솔직히 송편이 너무 먹기 편해요. 그러니까 이게 송편은 저는 가장 좋은 게 가족끼리 모여가지고 송편을 만드는 건 좋아요.
빚고,
예, 빚고 이쁘게 해가지고 제사상에 올려놓고 뭐 조상님은 마음껏 먹어도 되니까. 근데 이게 진짜 송편이 깨송편 같은 경우에는 한 대여섯 개 먹으면 밥 한 공기 먹는 거고요. 정제탄수화물에다가 안에다가 깨 간 거랑 깨랑 설탕도 넣는 거거든요. 칼로리도 칼로리인데 이건 너무 혈당을 많이 올려요, 진짜 깨송편은.
근데 저희가 오늘 추석 연휴 메뉴 추천인데 송편.
예. 그러니까 먹지 말라는 건 아니고 두세 개.
근데 두세 개는 솔직히 못 먹으니까 저희도 이렇게 말씀.
네, 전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식후에 송편을 후식으로 먹으면은 한 두세 개밖에 못 먹을 거예요. 근데 송편은 우리가 이게 제사상으로 했으니까 이게 또 남아가지고 간식으로 먹으면은
선생님 말씀은 일리가 있습니다. 만약에 식후에 송편을 먹으면 많이 못 먹을 수 있는데 그러면 식전에 산적하고 갈비찜 열어주세요.
네. 식전에 산적과 갈비찜?
그러니까 아까 산적도 우리가 넣고 싶은 거 넣게 해주고 갈비찜도 밥 비벼가지고 이렇게.
네. 산적 하나를 먹고 밥을 드시라. 근데 대신 밥은 이 콩밥이었으면 좋겠다.
산적 하나라는 말이 얼마나 이게 어색한 말이냐면은 산적은 기본적으로 몰려다닙니다.
어?
그러니까 해적이고 산적이고 혼자 다니는 산적은 없어요.
아,
그거는 그냥 미친놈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거고 <laughs> 산적이고 해적이고 다 크루를 만들어서 자기들 이름도 짓고 이렇게 하는데 그거를 산적을 하나만 먹는다?
아, 그래요?
요거는 쉽지가 않죠.
아,
봐봐, 산적 하나를 먹을 거면 그냥 안 먹는 게 낫죠. 물론 안 먹진 않을 겁니다. 저분도 먹을 거예요.
안 드셔도 됩니다.
<laughs> 먹는데 저 요것도 한번 놓고 양념게장.
안 드셔도 된다.
이거는 뭐 집바집이긴 한데 저희 부모님, 저희 어머님은 양념게장 너무 맛있게 잘하셔가지고 추석에 가면 꼭 먹습니다.
양념게장. 음. 아, 예, 예, 예,
저희 집 양념게장이 이 양념이 정말 맛있어서 그 먹자랄 우리 이영자 선배님도 매번 저희한테 좀 약간 이렇게 말씀하실 정도로 매번 좀 보내드려요. 너무 좋, 거기 그 국물이 진짜 밥 비벼 먹기 너무 좋고 옛날에 냉장고를 부탁해 제가 나가서 그 양념게장 가져간 적이 있는데 그냥 물 넣고 끓이니까 요리가 됐어.
예, 예. 음.
그만큼 양념이 너무나 맛있는.
아, 예. 그러면은 밥이 너무 백미거나 너무 찰밥이면은 좀 위험할 수도 있어요. 이게 결국에는 식사량 자체가 너무 늘어나 버리거든요, 한 번에. 예, 그래서 밥이 진짜 좀 콩밥, 콩이 좀 많아야 될 것 같고 양을 좀 우리 제한하면 좋겠다. 양을 먹고 걸으면 되겠네.
지금 근데 양념게장을 제가 지금 상상을 해봤어요. 원래 거의 딱지에 비벼 먹는 게 국룰이잖아요.
예, 예. 그쵸, 그쵸.
콩밥을 거기다 비빈다고 생각하니까 비주얼이 이 친구도 생전에 그걸 원하지 않았을 것 같고 비주얼이 너무 콩 있고 이게 약간 조금 아하
아, 아, 죽기 전에 음, 너무 약간 좀 그 괴롭히는 것 같다.
좀 사자 모욕죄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모욕감을 주는 것 같다. 아, 그럼 먼저 콩을 먹은 다음에 예, 예.
아, 그건 괜찮죠. 그 정도는 제가 타협 보겠습니다.
콩을 먼저 먹고 게딱지를 먹어라.
선생님 추석 음식으로 솔직히 선생님 봤을 때 제일 그냥 안 좋은 음식 worst 하나만 꼽는다면?
아, 깨송편?
깨송편이구나.
예, 깨송편은
아, 깨송편이 그렇게 안 좋아요?
<laughs> 쌀가루에다가 안에다가 설탕 넣어가지고 찐 거잖아요. 예.
잠깐만요.
누구한테 전화를 갑자기.
여보세요?
응, 응, 응.
엄마.
응, 응.
엄마, 저 나 추석에 깨송편 해주잖아.
아, 근데 그 두세 개 정도까지 괜찮아요.
그게 건강이 되게 안 좋다고 그러네.
먹고 걸으시면 돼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깨송편이?
콩송편 해주세요, 어머니.
사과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엄마.
아니, 아니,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그게 아니라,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요.
그래, 나 몰랐네.
엄마 왜 나한테 그런 거 먹였어?
아니, 엄마는 그냥 맛있는 것 같아서 그냥 해주는.
맞아요, 맞아요. 한 번씩 먹으면 맛있어요. 그쵸.
근데 그거 안 좋은 거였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엄마.
그러니까 그걸 몰랐네.
아유, 술보다 훨씬 낫죠.
아이고 미안해.
예, 술보다, 아니야, 아니에요. 그러실 필요는 없어요.
그렇다고 합니다.
그쵸. 근데 기본적으로 집에서 만든 음식은 다 좋습니다.
<laughs> 추석 다음 날인데 요때는 선생님 약간 해장으로 가야 되지 않나 싶어요.
해장이요?
아마도 추석 당일날 가족 온 가족 모여가지고 가장 많은 이제 식구들이 모였을 때 한 잔 아마 했을 것 같습니다.
아, 네네네. 그럴 수 있죠.
해장 음식으로. 선생님 저는 짬뽕 제일 좋아요.
짬뽕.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 짬뽕지존에서 이제 5단계 마술에서 시켜 먹은 거 너무 좋아하는데 짬뽕 정말 좋고 햄버거로 해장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음, 네. 아, 햄버거는 근데 약간 수분량이 많지 않고 소스가 많아가지고 차라리 저는 짬뽕에서 건더기들을 이제 면 말고 다른 건더기 되게 많잖아요.
그럼 짬뽕탕?
뭐 탕에서도 건더기를 일단, 왜냐면 기본적으로 여기에 채소나 약간 버섯이나 이런 그 뭐 오징어 같은 것도 있고 뭐 이런 것들 되게 많이 들어서 그런 거 먼저 건더 먹고 하시면 짬뽕 괜찮아요.
응, 응, 응. 많이 들어가요.
왜냐면 식재료가 많아서.
짬뽕 약간 건더기 위주로 면 없이.
짬뽕 건더기 위주. 건더기 위주. 면은.
아, 선생님, 내가 이걸 빼먹었네. 해장인데 뼈해장국을 빼먹었네요.
뼈해장국, 저는 뼈해장국은 좀 주의해야 되는 게 꼭 뼈해장국 드시면 또 소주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해장하려고 먹다가.
그래서 그건 진짜 안 좋다. 숙취라는 게 알코올의 진통 효과는 사라지는데 이 알코올 대사물의 이 아세트알데하이드의 어떤 그 고통 효과는 남아있을 때 우리가 숙취를 느끼거든요. 그래서 같이 먹을 때는 알코올이 진통제로 작용해가지고 없다가 알코올이 떨어질 때 이게 아픈 거예요. 그래서 다음날 아침에 뭐 이러면서 해장술이라고 소주를 또 하면은 안 아픈 것 같아. 아, 다시 알코올이 들어가서 다시 얘가 진통 효과를 나타내니까 이게
그렇구나. 사실은 진짜 이거는 우리가 장난으로도 뭐 이렇게 좀 했지만 해장술이라는 건 정말 몸을 진짜 안 좋긴 해요.
진짜 안 돼요. 진짜 안 돼요. 진통제, 예, 진통제 먹는 거예요.
맞아. 요거는 소주랑 같이 먹는 거는 이제 금지로.
금지, 금지.
사실 10월 8일 정도 되면은 이제 얼추 추석의 분위기도 다 들고 오랜만에 만난 가족의 반가운 기분도 좀 어느 정도는 사그라들고, 집에서 그냥 멍하니 뭐 외국인 노래자랑 같은 거 하는 거 보고서 이제 그냥 약간 무료할 타이밍쯤 됐거든요.
예, 예.
요 타이밍쯤에 이제 오랜만에 고향 친구들 만나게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헬스장 가서 운동 좀 하시고 농구하시거나, 예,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때리면서 옛날 이야기하고 너무 좋겠다.
그거는 이제 뭐 섹스앤더시티나 이제 가십걸 그런 데서는 <laughs> 근데 예시도 너무 옛날 사람이다.
아, 그래요?
나도 <laughs> 섹스앤더시티로 나왔어요, 선생님.
아, 섹스앤더시티.
아이고 아이고.
와, 가십걸. 와, 가십걸 오랜만에 들어보네.
<laughs> 너무 약간 건강한 그런 문화지만, 친구들 만나면 이제 방금 술 얘기하고 좀 그러지만 이것도 때리게 되잖아요.
아, 그래요?
볼까요?
회 너무 좋다. 전 또 목포니까 회.
회? 회? 회는 무슨 회요?
이쯤 요새 또 전어가 철이잖아, 전어.
전어 철이긴 하죠.
예, 예.
전어회.
전어 회나 전어 구운 거 해가지고 소주 딱 반병만 먹어요.
전어회 나쁘지 않아.
근데 그건 아셔야 돼요. 괜히 여기서 콘치즈 주는 거 다 먹지 마세요. 콘치즈 안 주는 데 가시라. 근데 그런 거 먹으면 괜히 이후에 입만 베리고 그냥 괜히 필요 없는 그 진짜 당분만 섭취하는 거예요.
첫째, 콘치즈 안 주는데 없습니다.
엄청 많아요. 이게 본질로 승부한 데를 가세요. 내가.
한 명이라도 있으면 알려줘. 난 콘치즈 태어나서 콘치즈 안 주는데 한 번도 못 봤어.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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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질로 승부한 데 가세요.
만약에 뭐 대학이나 횟집에 갔는데 콘치즈가 안 나온다? 요새 이런 사실이 SBS 뉴스에 나오는 게 이상하지 않은 시대가 됐어요. 콘치즈 업자 당황, 업주 뭐뭐라고 해, 손님 뭐뭐 해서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럼 댓글에 또 이제 콜로세움 열리고 나는 뭐 먹는데 저거 안 주는 거 오버 아님 하고서 난리 난다. 이거
아, 이건 진짜 본질로 승부한 데를 가라.
콘치즈를 근데 선생님 콘치즈는 너무하다.
진짜.
아, 한글날입니다. 한글날만큼은 우리 좀 한식 위주로 가야겠죠 아무래도.
아, 우리나라 음식만 먹어야겠네.
너비아니 어떻습니까? 말 자체도 너무 한글이잖아요. 예쁘잖아요. 너비아니.
너비아니는 어떻게 만드는지 약간 감이 안 오네. 그 약간 그쵸, 그 떡갈비잖아요.
떡갈비 같은 거죠 사실. 그래서 이렇게 네모나게 반듯하게.
너비아니 왜 단맛이 나지 그게? 이요 뭐 약간
레시피를 한번 보겠습니다. 간장하고 설탕하고 간장 4숟갈, 설탕 3숟갈, 참기름 2숟갈, 다진 마늘 1숟갈, 깨 1숟갈.
그러네. 짠맛, 단맛, 기름맛이네.
<laughs> 그러네.
<laughs> 짠맛, 짠맛, 단맛, 기름맛이네.
짠맛, 단맛, 기름맛이네. 딱 이렇게. 너비아니.
아, 예.
너비아니 그럼 일단 약간 좀 위험하다 쪽으로 하겠습니다.
위험한 음식. 너비아니 약간 위험한 음식.
짠맛, 단맛, 기름맛이 있기 때문에.
음. 예, 예.
아, 요아정도 한글입니다.
그래요? 요아정?
요아정.
딱 느낌이 그 뭔가 서양의 냄새가 나는데?
아, 여기가 아쉬울 땐 정신 차리자.
예, 예. 정신 차리세요. 예. 요아정은 문제가 이게 너무 달아. 아이스크림 베이스여가지고 이게 진짜 사실 요거트 거의 아이스크림이잖아요. 너무 먹어보시면은 가당이에요, 가당.
가당?
그러니까 당을 가한 거, 당을 추가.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게 가당 요거트, 가당 요구르트는 우리가 흔히 요거트나 요구르트가 뭐 좋은 음식이다라고 알고 계시지만 가당이 붙으면은 그건 좋은 음식은 아니에요.
더했다.
그냥 맛으로 먹는 거지. 그래서 이거 먹으면 좀 걷거나 다른 우리가 좀 뭐 활동들을 해야 되거나 후식으로 약간 소량만 친구들끼리 나눠 먹을 때.
근데 사실 그 말씀이 저는 뭐 다 이해는 되는데 참 아이러니입니다. 요아정을 먹은 다음에 좀 걷거나 주로 배달시켜 먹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야. 요아정은 가서 먹었으면 좋겠어. 얼마나 좋아. 걸어가고 걸어오고.
근데 제가 좀 잘 모르지만 가서 먹을 수 있는 테이블이 있나 요아정이?
나 몰라요. 잘 모르는데. 있네.
가서 드시는 경우가 있네.
예, 뭐 가서 먹어요.
아, 그렇네.
나 요아정 먹고 싶다. 그럼 걸어가세요, 여러분.
사실 연휴는 한글날까지 이렇게 끝인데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직장 다니시는 분들 혹시나 이 10월 10일에 연차를 쓰신다면은 뒤에 있는 토요일, 일요일까지 열흘 연휴를 풀로 즐기실 수가 있는 겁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날 연휴를 쓰신 걸로 가정을 하고서 한번 해볼게요.
와, 진짜 길다.
그러면 사실 근데 이때 연휴 쓰신 분들은 고향에 안 계실 가능성도 높겠다.
아, 이때는 돌아왔겠죠.
이때쯤이면은.
그쵸.
그럼 약간 좀 프리스타일로 한번 짜볼까요? 그러면 아까 계속 실패했었던 대창 곱창을
음. 그러니까 대창 곱창 모둠을 드실 거면은 술은 진짜 소량만 먹거나 안 먹겠다는 각오가 난 좀 필요한 것 같아.
오케이, 그럼 술은 먹지 않고 대신 여기에 불닭볶음면하고 불닭볶음 탕면입니다.
음. 불닭볶음면을 먹는다고요? 여기다가? 아, 차라리 그럴 바에는 맥주 반 캔 정도 드세요.
진짜.
차라리 맥주 반 캔.
맥주 반 캔하고 불닭볶음면 중에 어떤 거 택하시겠어요?
차라리 맥주 반캔
맥주 반 캔이요?
나눠 먹어요. 그러니까 하나 시켜서 둘이 따라 먹으면 되잖아.
네, 맥주 반 캔 먹을 바에 소주 반병 마실래요? 아예 다르잖아요. 그거를 도수도 다르고 다 다른데.
예.
아, 근데 저는 원래 불닭에다가 콜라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오케이, 내 술은 양보할게.
예. 아, 그러니까 나는 그게 문제야. 이게 저게 사실 여기다가 콜라를 여러분들 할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저희가 저번에도 그랬는데 콜라에서 이 감정이 서로가 격해지더라고요.
예. 아, 근데 진짜 여러분 한 탄산수 한번 시켜서 먹어봐요, 진짜. 단맛이 입에 남는 게 있어요. 그게 약간 기분이 안 좋아 하다 보면은.
탄산수 선생님 그러면 과일청 같은 거 넣어서 에이드처럼 먹는 건요?
근데 과일청을 좀 적당히 <laughs> 얼마나 달달한 걸.
아, 과일청이라고 하면은 야, 그거 선수 직접 만든 거야? 하고 정말 건강에 좋겠다는데 사실은 건강이랑 상관없.
그 과당이죠, 과당. 그러니까 물론 저 비타민이나 미네랄도 좀 들어있긴 한데, 그러니까 단맛까지 내겠다라고 하면은 그 과일청을 꽤 많이 넣어야 될 거예요.
아, 그리고 맞아, 과일청 만들 때 설탕 이만큼 넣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은 그건 이제 설탕이랑 <laughs> 과당이 되는 거거든요.
그것도 있기는 하죠.
그냥 당류가 돼요. 근데 당연히 이제 그냥 액상과당 100%보다는 좀 낫긴 하겠죠. 예, 그렇지만 예, 그렇게 막 추천하진 않는다.
이제 어느덧 황금 연휴 막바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10월 11일 토요일, 10월 12일 일요일인데요. 요때쯤 되면 솔직히 나뉠 것 같아. 마지막까지 즐겨보자 파랑. 이제 어느 정도는 조금은.
그러니까 예, 그래서 이쯤 되면 나 약간 몸이 무거운데를 느껴서 아, 약간 좀 조심해야겠다.
그럼 저희 진짜 이번 황금 연휴는 유독 길기도 하고 이 양 이틀은 진짜 건강식 관리식으로 가겠습니다.
예.
아마 지금 이 방송을 보신 여러분들 10월 3일에 여러분하고 10월 11일에 여러분은 다른 사람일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쯤에서 한 끼 정도는 굶자. 많이 먹었잖아요. 그러면 이제 좀 몸을 쉬게 할 때가 됐어.
근데 굶는 거 건강에 괜찮아요?
당연히 우리 조상님들만 해도 뭐 그렇게 챙겨 먹었겠어요. 이게 추석이 왜 있겠어? 왜 좋았겠어? 갑자기 먹을 게 많으니까 좋지. 평상시에 많이 굶었다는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한 끼 정도는 예, 그러니까 아침 저녁만 먹고 대신에 단백질 양만 좀 챙겨줘요 이날.
한 끼 정도는 뭐 굶어도 크게. 근데 이렇게 보니까 되게 무서운 글자다.
아, 무슨 소리예요?
군자가.
원래 우리가 이렇게 살았어요.
근데 글자가 어떻게 이렇게 생겼냐? 열흘간의 황금 연휴를 즐기신 여러분, 마지막 날입니다.
네.
이날만큼은 그래도 우리 진짜 오랫동안 뭐 전도 먹고 짠맛, 기름맛, 뭐 단맛 다 즐기셨던 거 한 번 정도는 이제 마무리해야 되는데 전날에 일단 굶었어요.
점심 한 끼 굶은 거죠 뭐.
점심 한 끼 굶었어요. 아! 월남쌈 어때요?
월남쌈도 괜찮죠.
그죠?
월남쌈도 뭐 워낙에 그 좋은 것들 뭐 오리랑 뭐 여러 식재료 같은 것들 해가지고 먹을 수 있으니까.
훈제오리, 소고기, 돼지고기, 불고기.
예, 예. 에이, 근데 기본적으로 야채가 되게 많죠. 뭐 여러 뭐 예, 진짜 다양한 식재료가 있어서 이런 건 되게 좋아요.
월남쌈 진짜 맛있긴 맛있어.
예, 근데 sweet chili 소스를 너무 많이 찍지 마세요. 기본적으로 소스류는 많이 찍지 마. 그러면은 소스 맛이 되지 이것들의 원재료들의 맛을 못 느끼게 돼. 좀 포만감 좀 줄 수 있어요. 근데 적당량을 먹어야죠.
선생님 저 보셨어요?
뭐가요?
월남쌈.
이게 뭐야? 저게 월남쌈이라고?
월남쌈이에요.
아니, 내가 아는 거랑 좀 다르게 생겼는데?
아니, 월남쌈입니다. 저 한 보름 전에 처음 먹어봤거든요.
저게 뭐예요?
죽어요. 개행복해.
저게 월남쌈이라고?
라이스 페이퍼를 약간 따뜻한 물에 이렇게 한번 적셔요.
네.
놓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먹는 거예요.
안에 뭐 라면이 들어있는 것처럼 생겼는데요?
나중에 하루 정도는 드실 수 있잖아요.
네.
아마 뭐 형수님 아무튼 드셔보시면은 우와, 저 만든 사람 천재야.
네. 한 번 정도는 네.
저기에다 저 체다 치즈 하나 얹어가지고 먹지?
체다 치즈구나. 아, 치즈는 뭐 괜찮죠.
죽어 죽어 정말.
네.
2025년 추석 황금 연휴 메뉴 이렇게 한번 우창윤 선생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고, 저희가 추천 메뉴, 금지 메뉴 이렇게 적어놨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쭉 보시고서 금지 메뉴 있는 거는 절대 드시면 안 되고 이제 추천 메뉴 있는 것만 딱 드셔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부모님이 주시면 소량은 드시고 함께 산책하자. 예. 송편을 마음껏 먹어도 되는 건 조상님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적당량 먹자.
<laughs> 내가 죽어야지 송편 양껏 먹겠구나.
<laughs> 예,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이렇게 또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저번에 한번 같이 했었나요? 엔딩송 함께 부르면서.
아, 맞아요, 맞아요. 수요 없는 공급.
당신의 엄지와 당신의 검지가 둘이 만나서 이렇게 하트가 되었습니다.
당신의 엄지와 당신의 검지가 하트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추석 보내세요.